잠시만. 왜 이렇게 더럽죠?
깨끗해 보이는데 뭐 괜찮죠? 뭐 카드 까는데 뭐 이럴 수 있죠.
됐나?
네. 자, 우리 포켓몬 카드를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저는 포켓몬 아저씨
저는 포켓몬 아줌마입니다.
반가워요. 자, 오늘은 이제 저번 저희가 마음을 다잡고 깨끗하게 해놓은 책상에서 저희가 퓨전 아츠를 뽑는 영상을 한 박스를 보여드렸는데, 아쉽게도 제일 안 좋은 카드인 SRHR이라고 불리우는 뭐 이런 애들은 뽑지 못했어요.
네.
네, 그래서
오늘 깔 카드는 무엇이죠?
예, 오늘은 이제 앙천의 볼트테크를 준비했습니다.
뭐?
저번과는 다른 각자 각일 각 박스를 이제 뽑기로 했는데 어떻게 할 건가요?
15팩씩. 예.
네, 정신 차리시고 멘탈 잡아야죠. 자, 서치식으로 깔 건가요? 아니면 다 까는 식으로 할 건가요? 저희가 최근 최근 영상에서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다 깠잖아요. 다 깝시다.
이번까지 또 이번 영상도 다 까는 걸로. 네, 네, 어우, 뭐 톱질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카드 상할 수 있겠어요.
뭐야?
네.
뭐야? 왜 입구가 안 열리죠?
아, 거기가 입구인가요?
네.
네. 자, 과연 이번 카드에서 우리가 바라는 건 뭐죠, 여기서?
피카츄 HR?
그렇죠. HR이 떠줄 수 있을 것인지.
그게 5만원 하나요?
그러게요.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네.
이 정도면은 그냥 HR, SR이라서 뜨길 바라면서 가는 거고요.
아, 그렇죠.
여러분들, 저희 진지하거든요?
네, 진지합니다.
진지하니까 SR, HR 아니면 찢어버리겠습니다.
네, 자, 가도록 하죠. 자, 어차피 뭐 다 깔 거기 때문에 제일 앞에 거부터 그냥 까겠습니다.
저 섞을게요, 좀.
네.
됐어요.
섞을까요? 섞으면 재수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사실 저는 그런 미신을 안 믿어서 외계인이 없다든지.
네, 저는 믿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믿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앞에서 보면 서치인 게 아깝잖아요. 그럼
아니 그냥 쭉 깔 거예요.
아니,
쭉. 아, 아니다. 제일 뒤부터 까겠습니다. 쭉.
아저씨.
네.
V가 뜨잖아요?
네.
그럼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5개 안에는 이제 안 뜨구나.
네.
이러면 너무 뻔해지잖아요.
아, 그래요?
그것 때문에 안 돼요. 좀 섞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아, 섞으면
이렇게 비비진 않아도 돼요. 그냥 살짝 카드 섞듯이.
<laughs> 이 안에 있는 SR이 사라질 것 같아서 그래요.
원래 햇살이 들어있는데 섞으면 없어질 것 같아서 그래서 못 섞겠어요.
아저씨 밑집에서 찾아와요.
네. 햇살이 없어질 것 같아서 섞으면 여기서 햇살이 없어질 것 같아요.
얼굴 안 보이죠 이거?
지금 내 박스 중에 세 박스가 햇살이 없었어요.
참고로 여기까지 저희 9박스 갔습니다.
자,
진짜 밑집에서 찾아와요. 좀 조용히 합시다.
섞었어요. 섞었어요. 섞었어요.
아니 왜 그따구 구성이냐고.
자, 갑시다. 자, 마지막입니다. 아, 눈물이 다 나오네요. 자, 제발 이번엔 가능하겠죠?
아니 손가락에 장애가 온 것 같아.
가위로 자르세요, 가위로. 자,
손가락 괜찮아요?
아니. 지금 손가락을 지금 살필 정신이 아니고요.
아, 잠시만요.
네.
여기 이 카드 이름이 뭐라고요?
앙천의 불트티클이죠. 우리가 그래서 피카츄를 기다리고 있죠.
양들의
양들의 침묵이라고요. <laughs> 자, 보겠습니다. 그레이나, 버드내기, 고래항자, 가기를. 아, 시작 좋아요. 시작 좋아요.
뭐가요?
예?
뭐가요? 뭐가? 뭐가?
<laughs> 네, 네.
아니 어떻게 가려는 건지 <laughs> 얘기 좀 하고 생각을 합시다.
일단 시작이 처음부터 나오면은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별로 그런 속담이 있어서 처음에는 안 나와줘야 돼요.
좋아요? 소세지,
<clears throat>
깨부지기,
네.
토하기,
네.
대검기,
네.
아이스크림인데 이거?
오, 좋아하는 거네요.
오늘 아침 아까 먹었어요.
아, 그래요?
오늘 아침에 왜요?
헉! 뭔가 반짝거려요.
살짝 보여줘요.
뭔가 반짝거려요.
초반에 너무 안 좋다며요.
일반적이지 않은 반짝거림이에요. 아니, 상관없어요. 나오기만 하면 돼요. <laughs> 나오기만 하면 돼요.
S R S R S R S R S R.
네. 초반이건 두 번째건 나오기만 하면 돼요. 제발 뭐라도 나오기만 하면 돼요.
설마 V는 아니겠죠? 그냥? 싸구려?
자, 자, 자,
책싸구려 V 같은 건 아니잖아요.
자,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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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 SR이야? 아니, SR이야 진짜? 먼저 제가 말할 게 있어요.
왜요?
네, 여기 특일이 없죠?
아, 그래요? 설마 얘 나오는 거 아니죠?
<laughs> 내 생각에 피카츄 확률은 낮을 것 같은데요.
몇 번이었어요?
봐봐요.
105.
하나, 둘,
셋!
<laughs>
자, <laughs> 일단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뭘 좀 물어야지 안 웃을 것 같아요.
네, 후딘. 나름대로 고대팩에서는 인기가 있었으나 현대로 오면서 인기가 좀 없어진 것 같은 후딘. 네, SR이 나왔네요. 아무튼. 네.
케이크.
더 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원해.
네. 네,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희 지금까지 나온 거 주에 빼고 다 갈아버릴까요? 그 생각밖에 안 드는데.
네. 네. 후딘.
아니, 앙천에 붙을 때까지 왜 그러죠?
그러니까요. 더 까야 되는 거 맞죠?
모르겠어요.
네. 나 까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름 뭐예요? 후진.
후딘이. 후진.
후진 하고 싶죠?
후진. 네.
까던 걸 후진하고 싶죠?
그렇죠. 후진. 네.
아니야. 난 지금 정상이니까 꾸기면 안 돼.
그렇죠.
찔러야 돼.
아, 그렇군요.
응? 안 찔렀다.
네.
어떡하죠, 저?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자,
지금
계속 지금 이거 더 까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에 빠지고 있어요.
제가 더 지금 심각한 게 지금 제가 환자 상황으로 환자라고 예를 했는데 지금 옆에 환자가 <laughs> 사망했어요.
네. 네.
얼마나 무서워요, 저는.
네. <laughs> 이거라도 살려야 되는 건지 지금 고민이 되는.
근데 제가 걱정은 이 사람이 약을 먹고 죽었거든요?
아, 그래요?
전 약이라도 안 나올까봐.
아, 그렇군요.
약은 나와야 되는데 약 먹고 죽고 싶은데 그 이왕이면.
네. 이거라도 살려야 되는 것인지. 자, 야.
갑시다. <laughs>
아까 전에 저 처음에 나왔던 거랑 똑같은데요? 망원?
제가 이거 알려드린 카드 이거 잘 날라가요.
어? 망한?
스테이크.
망한 스테이크.
<laughs> 아, 엄지.
엄지 힘드네. 빨리 빨리 SR을 까보세요.
안 깠을게요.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피카츄 VX 뽑으셔야죠.
피카츄 VMAX요?
네.
그거는 가치가 좀 되나요? 한
그게 주인공이잖아요.
5,000원 정도 하나요?
네.
그래요. 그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 렉스.
피카츄. 피카츄.
이제 다.
이게 왜 원래 잘 나오는 거예요?
어? 잠깐만. 나 아까 그레이나 제일 뒤에가 그거였는데.
왜요? 그랬어요? 똑같은 팩인가요?
여러분들 구시대 때는 그 EX가 또 나온대요.
네. 아, 그렇죠. 이제 앞으로 EX가 나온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요.
네.
V를 다 팔아서 EX 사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렇게 이제 뭐 피카츄 VMAX 하나 보면서 까는 거기 때문에 저는 막 생략하면서 까겠습니다.
잠 좀 그만 자. 잠 좀 그만 자 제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이거 후진이 아니고 후지다 아니에요?
네. 자, 뭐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즐길까요 그냥?
네, 즐깁시다.
아저씨 후진 좋지 않을까? 다르게 생각해보세요.
네.
아니 못하겠어요. <laughs> 진짜 못해서 못하겠어요.
손 아파요?
아니 후진을 다르게 생각을 못하겠어요.
부스터 후진, 후진 V, 후진 SR, 후진 VMAX.
거긴 주에라도 나왔는데. 주에 더블 레어, 그냥 레어라도 나왔는데.
그렇죠.
피카츄 VMAX가 나오라니까 그 이상한.
이제 확률은 하나 남은 건가요?
이제 거기서 피카츄 안 나오면 왜 깐지 몰라요.
버섯인가요? 버섯? 버섯처럼 생겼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심기일전에서 까고 있는 포켓몬 제자와 이미 결과가 나왔지만, 네,
자, 제가 말했습니다. 진짜 제발
네.
한 박스, 두 박스, 왜요?
오!
왜요?
SR이 두 개 나올 수 있나요?
좀 살짝 보여줘요.
일본판처럼 반짝이가 안 나오지 않나요?
뒤에, 뒤에, 뒤에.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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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좀. 축하드립니다.
또 나올 수 있나요?
손 잡으세요. 축하드립니다. 근데 왜 SR이에요?
아, 여기는 SR이 뭐가 없죠?
<laughs> 아니, 근데 내 거 뺏어간 거 아니야? 아, 아까 박스에서 안 나왔잖아.
그렇죠.
갑시다. 복수. 어? 트레이너?
두 개 들어있는 박스입니다.
트레이너. 트레이너 뭐 나오죠?
그러게요. 트레이너 보이습니다.
왜 기억이 안 나지? 같이 하나, 둘, 셋. 남자만 아니어라? <laughs> 있으시잖아요. 있으시죠?
네. 팔았어요.
얼마예요?
이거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파는 것 같아요. 팔렸던 것 같아요. 10,000원 넘게 해서 팔렸던 것 같은데?
좀 많이 부럽네요.
네. 일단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전 기분이 확 나빠졌어요.
일단 후진 SR이랑, 네.
축하는 드려요.
이런 박스가 있기 때문에 아까 전에 그런 사태가 발생하는군요.
SR이 없는. 설마 그쪽 박스에 이렇게 돼 있던 건 아니겠죠?
네. 좀 그런 나쁜 말은 자제해 주실래요?
그렇죠. 그럼 3개도 나올 수 있네요, SR이?
20개도 가능하죠?
그렇죠.
정말. 근데 그건 고수해야 돼요. 왜요? 다시 보여줘요. 아니잖아요. VMAX 아니에요?
맞아요.
V네. VMAX야?
네.
왜 밑에가 검정색이야 근데?
그러니까요. VMAX가 그럼 2개가 다 나온 것 같은데요?
그래도 깐 이유가 있잖아요 이제.
아, 그렇죠.
단델.
네, 단델.
진짜 여기서 안 뜨면 욕할 거야. 안 뜬 건 나중에 애매하네. <laughs>
오, 분해 같은데요?
이거 파다.
하나. 자, 리그 스태프는 뭐예요? 리그. 아, 포켓몬 리그 스태프. 왜 스태프들이 왜 들어있는 거지?
하나, 둘, 셋.
이해해요.
네?
입으로 뜯고 있는 거예요?
예. 왜요?
아니에요. 네, 잘 뜯기만 하면 되죠. 이빨 조심하세요. 반짝거리는 게 갑자기 몰려 나오네요. 반짝거리는 게 아직 안 나오고 있죠.
네.
네, 반짝거리는 게 몰려 나오지?
왜 핵스세요?
어디서 봤던 건데요?
왜 핵스냐고. 왜 입에 뭐가 달려?
조심하세요. 가라르 나이킹. 가라르 나이킹이 최근 나왔던 거에 어디서 나왔던 것 같은데 앙천에서 나왔었네요?
야옹이 진화요. 가라는 야옹이 진화.
이거 특일 있던 버전이 최근에 있었던 것 같은데?
로 서비스예요.
아, 로스하우스군요.
근데 진짜 심각한 게 이거 카드 보이세요 상태?
네. 상태 안 좋아요?
네, 안 좋아요.
아, 그렇군요.
카드는 더 안 좋고요. 저 왜 안 나와요?
그러게요.
VMAX를 SR 안 나왔는데? 잠깐만, 진짜 없는 거 아니야?
아직 VMAX도 안 나왔네?
여기 후반에 한 개 SR 더 나오고.
이렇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냥 카드 까지 마세요. 카드 까면 밥을 먹으세요 여러분들. 고급 뷔페.
그렇군요.
아니 고급 뷔페 가지 말고 그냥 고급을 먹어.
선생이, 철시드, 테일로, 다친구, 온천. 아, 온천에 들어가고 싶네요. 지금 같은 심정이면.
저 두 개나 뜨셨는데 뭐 말도 안. 아니 초반에 안 호로토 두 번 안 떴었으니까 그래도 좀 힐을 해주고 있네요 계속.
네. 그러니까요. 하나만 더 뜨면 좋겠는데.
그런 책이 없어지잖아요.
아, 그럴 확률이 높아지죠?
네, 파니엘
도공이요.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만족하고 VMAX 하나만 더 뜨기를.
VMAX가 2개 떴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뭘 떠야 되죠 이제? 뜰 게 없나요 진짜?
그냥 까세요.
아, 아무것도 안 뜨는데 그냥 까야 되는군요.
네.
네.
눈치 옆에서.
그렇죠. 아무것도 안 뜨는 걸 알면서 이렇게 이제 보조를 맞춰주고 있는 포켓몬 아저씨. 자, 알통문. 악비르 같이 뽑아요. 악비르는 V 없죠?
이번엔 뜨지 않을까요, 저?
뜨겠죠?
오!
오, 오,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왜? 왜? 뭔데요?
오! 오!
오, 오.
하나, 둘, 셋! 너 그냥 떴으면 이해하는데 기대를 했어. <laughs> 내가 기대를 했다고. 너까지 거한테 기대를 했다고 내가.
후진. 후진 V. 후진 V입니다. 후진 V.
내가 후딘 SR을 뽑은 것도 아니고 단델 SR 뽑은 것도 아니고.
네. 몰드류, 줄무마, 거봉이, 시어포스, 곰볼.
카드팩이 꽤 남았네요. 숨겨놓은 게.
맞아요. 카드팩이 지금, 저는 약 몇 개야? 11개 남았네요. 11개. 한 건 맞죠? 11개.
자, 갑시다.
네.
시작할까? 네.
안 돼요. 근데 이거 잘 팔려요. 이거 10,000원 이상에 팔렸었어요. 근데 어떻게 또 두 박스를 했는데 둘 다 단델이 나죠? 그러면 후진 VSR도 있을 수 있어요.
다 같이 까자 그냥.
네.
VMAX 저 어차피 안 나와.
VMAX 다 깠어요 지금 벌써?
안 나왔다고요.
아직 안 나왔어요? 아, 그럼 피카츄 VMAX 누려야죠. 네. 자, 이제 뭐 메인 모델들은 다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빨리 까드리도록 하겠네요. 다음 잠자는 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대충대충 보면서 요즘 따라 이렇게 미쳤나
네. 단델 잘 나오네요.
근데 되게 뭔가 점점 계속 이런 느낌으로 뜨니까
어? 어? 네.
자크로 모시기가 생각나. 기분 나쁘네요.
아, 근데 차이점은 그러더라고요. 단델은 누군가 관심을 갖고 있다.
자크로 그냥 씹덕으로 보고 있다.
예. 자크로는 그냥 봐도 일단 단델은 좀 애가 남자예요.
남자 같고요.
네, 맞죠?
걔는 이상해요.
그렇죠. 걔는 찐따. 뭐 좀 이상하네.
와, 이렇게 일진인 척 하다가 빵 사오게 되는데.
네. 자,
왜 대체 이렇게 포켓몬 제자가 카메라 밖으로 카드 안 보여주냐 잘.
네. 네. 네.
왜 이렇게 보여주냐.
네.
팩 까는 건 안 보여주냐 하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어서 그래요, 지금.
손으로 까면 죽어요.
그렇죠.
그리고요, 이빨로 까서 꺼내야 해요.
네. 카드를 지금 너무 저희가 많이 까가지고 지금.
근데 쓸데없이 후딘에서 기대하고 단델에서 기대를 못해서 너무 짜증나는데요?
그러니까요. 자, 이제 거의 막바지로 달리고 있습니다.
왜 없어.
3팩, 4팩. 뭐 아직도 4팩이나 남아있네요. 이게 많이 남아있지? 자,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우리가 환경 <laughs> 모임의 주인이 아닐까.
네.
쓰레기 섬이 있다는데 탱표.
오! 한 박스에서 여러분들.
아이고, 촬영 꺼. 촬영 꺼. 꺼, 꺼. 꺼, 안 놀아. 안 해, 안 해.
아니, 한 박스에서 여러분 지금 HR 하나에 SR 하나에 서프루드 SR 하나, 왜 이럽니까 갑자기?
유튜브 접어. 접어. 행복하시겠네요.
이상한데요? 왜 이러죠? 왜 기대도 안 하고 지금 그냥 막 가고 있는데?
결론.
네.
저 근데 하고 싶은 거 생겼어요.
뭐예요?
서치팩 다 까볼까?
그러니까요. 한 박스에서, 아, 그래서 서치팩 사는 애들이 있나봐요. 이렇게 몰아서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저 근데 왜 안 나와요?
네, 어떻게 세 개가 나오죠? 한꺼번에?
야청 HR이 나왔는데 옆에 사람은 야청이 나왔네.
네, 이렇게. 네, 지금 마지막 유정의 미를 또 우리 저기 포켓몬 제자가 거둘 수 있게 좋은 카드 HR 같은 거 하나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100.
이제 마지막 라스트 팩이 지금 포켓몬 제자가 지금 까고 있습니다. 나왔나요? VMAX!
쩐다. 뭐 그럼 설마 이거 두 개가
아직 하나 더 남아있네요. 아무튼 요즘에 포켓몬 박스를 까면서 느끼는 건데 진짜 복불복이다. 진짜 공정 과정이 좀 투명한 줄 알았는데 가끔 가다 보면 이도저도 아니게 들어있는 경우도 있네요. 그래서 네.
저희가 혹시 저희가 박스를 같이 나눴나요?
안 나눴죠.
근데 왜 세 개 한 개죠?
그러니까요. 일단 그쪽에서 하나가 안 나왔으면은 네.
이해가 되는데 좀 너무 이해가 안 되게 돼.
근데 그러니까요. 네. 네. 그래서 아무튼 두 박스에서 SR이 안 나왔다고 해주는 건지 몰라도 근데 이번 박스에서는 좀 갓박스였던 것 같아요. 네, 피카츄는 아니었지만 야청 HR, 후딘 SR, 단델 SR이 나왔고,
이럴 때 어른들은 뭔가 피고 싶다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나는 할 게 없네.
네. 그리고 여기 포켓몬 제자는 단델 SR이 이제 나왔습니다. 가끔, 네.
그래도 할 게 없다.
네. 가끔 이렇게 이제 뭐 갓박스 스타일로 조금 이벤트로 넣어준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위로가 크게는 안 되고요. 오히려 이제 충격은 이제 포켓몬 제자가 더 많이 가져가면서 <laughs> 영상이 마무리되는 것 같은, 제가 SR이 하나만, 네.
잠시만요. 제가 이 순서로 나눠줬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럼 만약에 아까 제가 처음에 두 박스를 깠다면 안 나오는 박스를 줬겠죠, 아버지한테?
네. 네.
아니, <laughs> 스승님한테? 저한테 그럼 3개짜리가 왔을 거 아니에요.
그럴 확률도 있죠.
근데 저였으면 만약에, 아니 근데 저였으면 다 까긴 했어.
네. 네. 그러니까요. 만약에 그때 한 박스씩 했으면 누군가 한 명은 안 나오는 박스, 한 명은 3개 나오는 박스를 가져갔을 수 있을 확률이 있죠.
저는 카드 까는 걸로 고생해서 손가락 아프고, 카드 상태 보고 충격을 먹고, 응원해줘 갑자기 3개 나와가지고 킹 받고, 그리고 이 영상 모든 걸 다 편집해야 돼서 뒷목 잡고, 이것도 정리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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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네. 이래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남아있어요. 남아있어요. <laughs> 아직 남아있어요. 자, 아직 남아있습니다. 혹시 또 없나요? 지금 하도 책상에 난리가 아니어서 뭔가 더 있을 수도 있는데, 뭐가 나왔어요?
갑시다.
자,
야.
마지막.
피카츄 VMAX!
와우. VMAX가 하나밖에 안 나왔었나 봐요? 그러니까 두 개가 나온 거겠죠?
왠지 한 개밖에 없는 것들. 이거 바닥에 뿌려요?
자,
이런 건?
네. 일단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네.
자, 오늘 이렇게 앙천의 보토테클 두, 네.
한번 두 박스씩 까보고 저번에 한 박스씩 까봤는데요.
네, 네.
저번에는 좀 다른 의미로 레전드고 이번엔 진짜 그냥 의미로 레전드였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포켓몬 아저씨처럼 나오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야 되는 사실 잊지 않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좀 늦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포켓몬 카드의 정석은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박스들이 좀 보여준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없는 박스.
랜덤이에요. 여러분들 서치폭 그딴 거 없어 그냥 까세요.
그렇죠. 더 많이 들어있는 박스도 있고.
오늘 알게 됐는데 아, 솔직히 너무 까고 싶게 만드는 게 짜증나요.
그렇죠. 그러죠. 네. 자, 여러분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저는 포켓몬 아저씨,
저는
포켓몬 제자입니다.
제자입니다.
안녕.